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far, 멀다 이렇게 되는 형용사인데요. 어떻게 의미가 변형되는지 자세히 예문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영어 공부하시면서 영어의 목적지와 너무 거리가 멀다 이렇게 느끼셨습니까? Q5 English가 그 목적지와의 거리를 단축시켜 드립니다. 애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You have gone too far. 너 너무 많이 갔다. Go too far 하면 도를 넘었다, 너무 지나치게 갔다 이거죠. 다양한 상황이 주어질 수 있겠지만 너무 도를 지나친다. 아주 우리말에 딱 맞는 표현이죠. 물론 영어적으로는 약간 좀 직설적인 느낌이 들어가기 때문에 I wouldn't do that. 나 그거 안 하겠다. I wouldn't say that. 나 그렇게 말 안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맥 속에서 너무 지나쳤다라고 하면 이렇게 강하게 말을 할 수 있죠. I wouldn't go that far. 난 그렇게 멀리 가지 않겠다. 이번에는 that far 이렇게 that이 강조를 하는 편인데요. 이거 문맥이 있어야 됩니다. 나 그렇게까지 가지 않겠다. 예를 들어 제가 감기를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의 표정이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혹시 폐렴 아닙니까? 그러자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니요, 그렇게까지는 안 돼요. 그렇게 멀리 가지 마세요. 즉, 그렇게 심각한 병이 아닙니다. 라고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죠. 또 어떤 학생이 학교에서 고득점을 맞아서 집에 올 때 득의양양해서 좋아합니다. 부모님이 야, 100점 맞았냐? 에이, 그렇게는 아니죠. 하지만 90점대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다른 상황이지만 느낌은 똑같습니다. 그렇게까지 가진 않겠다. I was far from happy. 나는 happy했다, 행복했다 이거죠. 그런데 far, 거리가 멀죠? from으로부터. 즉, 행복한 것과는 거리가 멀었다. 나 결코 행복하지 않았다. I was never happy. 이런 식으로 가는데요. Far from 하면 거리감이 느껴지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Never 속에는 거리감 별로 없죠. She went so far as to call me incompetent. 일단 go so far as to 동사 원형인데요. To 동사 원형 할 만큼 심지어 멀리 간다. 이게 직역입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게 긍정적 상황에서 쓰이느냐 부정적 상황에서 쓰이느냐를 고민해야 됩니다. 영어에서 이 표현은 부정적 상황에서 쓰입니다. 그리고 to 동사 다음에 할 만큼 멀리 간다. 그래서 심지어 뭐뭐 하기까지 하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럼 그 여자는 나를 incompetent라고 부르기까지 했다. incompetent가 좋은 단어가 아니라는 느낌이죠. competent라는 것은 자신의 역량, 자신의 일, 어떤 과업 같은 걸 수행할 능력이 있다라는 뜻인데 in, 없다라는 뜻이죠. 다시 말해서 무능하다. 그러니까 그 여자는 나를 심지어 무능하다라고 부르기까지 했다. 그 표현을 듣고서 아, 나 무능해. 너무 좋아. 우와, 기분 좋아. 좀 많이 어색하잖아요. 부정적인 느낌이 전달됩니다.
The food was a far cry from the Koreanized pho. 그 음식은 한국화된 pho와 거리가 멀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Far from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a far cry 해서 한 명사로 간 거죠. 멀리서 울부짖는 소리. 멀리서 울부짖으면 잘 들리지 않잖아요. 즉 그것과 거리가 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Koreanized, 한국화된, 미국화된, 그럼 Americanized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Pho라는 것은 영미권 국가에서 베트남 쌀국수를 부르는 표현인데요. 한국화된 베트남 쌀국수와는 거리가 아주 멀었다 이렇게 되죠. 잘은 모르겠지만 베트남 진짜 쌀국수 먹을 때 느낌이 좀 다르다 그러네요. 좌우간 그럴 때 It is a far cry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죠. 평소 먹던 한국에서 먹던 베트남 쌀국수와 많이 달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He studied far into the night for the exam. 그는 study for입니다. For 다음에 나오는 것에 대비해서 공부했다. 시험에 대비해서 공부했다 이거죠. 그런데 far into the night. 그날 밤 깊숙한 곳 멀리까지. 그러니까 새벽 두세 시, 4시까지 계속 공부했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밤늦게까지 공부했다. 사실 새벽까지 공부했다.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죠. 어떤 사람이 12시까지 하고 far into the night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조금 더 늦게까지 가는 거죠. I looked far and wide for my phone. Look for입니다. 없어서 찾아보는 건데요. 내 전화를 찾았다 이거죠. 그런데 널리 그리고 멀리. 그래서 far and wide는 한 표현입니다. Far 쓰고 wide만 따로 쓴다. 뭐 가능은 하겠죠. 그런데 far and wide에서 사방을 다 찾아본다. Everywhere 찾아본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요즘 핸드폰이 너무나 일상적이다 보니까 대부분 다 하나씩 갖고 있죠. 그런데 가끔 어디다 뒀는지 까먹습니다. 친구한테 얘기하죠. 야, 내 전화에 전화해봐. 나 핸드폰 어딘지 까먹었어. 이렇게 할 때 그 전에 사방을 다 뒤져보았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far, 전부 멀다라는 의미에서 약간 약간씩 변형된 의미가 살아있습니다. 이러한 내용, 회화체죠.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쓰일 수 있거든요. 꼭 오늘 내용 반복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far 두 번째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회화체인데요. 다음 시간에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